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키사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이원 배치법 들어갔었죠, 그죠? 반복이 없는 이원 배치법 들어갔었는데요. 자, 오늘은 그것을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원 배치법 이렇게 되어 있고 삼 절. 자, 반복 없는 이원 배치법. 자, 모수 모형. 자, A, B 둘 다 모수인 경우다. 데이터의 구조식이다. 자, 임의 가장 작은 그 단위죠. 그죠? 엑스아이제이. 엑스아이제이는 뮤에서 에이아이만큼, 비제이만큼, 그리고 오차항만큼 이렇게 뒤틀어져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 구조식이고, 그 다음에 엑스아이 dot bar, I, 엑스아이라는 이야기는 A에 대한 거죠. A에 대한 거. 새로, 새로 에이원에 대한 것, 즉, 그 강호동이 만든 것에 대한, 뭐, 첫 번, 강호동이 만든 것에 대한 평균, 박명수가 만든 것에 대한 어떤 평균은 어떤 구조식을 가지느냐. 뮤에서 에이아이만큼, 그 다음에 어, 에이아이만큼의 어떤 효과만큼 이제 뒤틀려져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아이제이 바만큼. 그 다음에, 어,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잠시만요. 잘못된 것 같은데, 자, E, 에, E, I, E, I dot bar가 되겠죠? 이, 자, 뮤 더하기 에이아이, 자, E, I dot bar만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적어 드리면 엑스아이 dot bar는 뮤에서 에이아이만큼 더하기 이아이 dot bar만큼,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엑스아이제이 bar, 그러니까 이제 원재료, 뭐 예를 들어서 철로 만들었을 때, 안 그러면 뭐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을 때는 뮤 더하기 비제이의 효과만큼 더하기 이아이제이 바만큼 비틀어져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X 바바는 뮤 더하기 이 바바다. 전체적으로 이제 모수다 보니까 전체의 어떤 평균은 자, 뮤 더하기 이 바바가 되는 것입니다. 이 번 양쪽 괄호 분산 분석표. 자, 분산 분석표에서는 여러분들이 요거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 좀 따로 정해져 있겠죠. 자, 여기에서는 에스비 구하라 하는 것이 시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디에프에서는 뉴비 구하는 거, 엔 마이너스 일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여기에서 공식이 혹시 나올 수 있는데, 자, 어, 뉴이입니다. 뉴이. 뉴이는 우리 차감에서 구하면은, 구하라 하면 구하면 되는데, 공식을 묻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좀 수학 가능하시는 분들은 사실, 수학 가능하시는 분들은 사실 요거 이제 뭐 바로 계산이 됩니다. 한번 보시죠. 음, 우리가 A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있고요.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포가 있다. 뉴에 대해서만 보죠. 자, 둘 다 모수다. 그럼 에이비, 이티 요렇게 되는 것이 이제 분산 테이블일 거고, 뉴에 대해서 A는 뭐죠? A는? A는 이죠. B의 자유도는 지금 하나를 빼면 삼이죠. 총 토탈 자유도는 사, 삼, 십이에서 하나를 빼니까 십일이죠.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 육이 되죠. 육. 육입니다. 요렇게 곱하면 요게 됩니다. 이, 삼, 육이죠. 그죠? 이, 삼, 육. 그래서 이거를 공식으로 하면 엘 마이너스 일, 이걸 공식으로 하면 엔 마이너스 일인데 엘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하면은 요게 돼요. 그래서 어쨌든 공식도 한번 밑줄을 그어봅니다. 자, 그 다음 엠에스. 엠에스는 어차피 뭐 앞에 거 에스에이 나누기 뉴 에이, 에스비 나누기 뉴 비, 에스이 나누기 V, 아, 뉴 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각각의 예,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이가 나올 것이고, 또 그 다음에 이엠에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엠에스에서는 자, 시그마 E 제곱에다가 더하기 시그마 A 제곱이 들어가는데 자기 자신, 자, 앞에 들어가는 문자는 남의 문자 M이 들어갔죠. M, 그죠? 우리 이런 배치법에서는 R이 들어갔죠. 자, 그리고 B의 이엠에스는 시그마 E 제곱에다가 더하기 L 시그마 B의 제곱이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 한쪽 검정을 하게 되겠고, 에프오, 에프오 값 여러분들 뭐 브이에이 나누기 브이, 브이비 나누기 V 눈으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뭡니까, 기각역 한쪽 검정을 하게 되니까 에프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분자의 자유도 분모의 자유도다. 분자의 자유도 누 A 누 E, 그 다음에 분, 분자의 자유도 누 B 누 E 이렇게 되겠죠. 뉴 E, 그죠? 뉴 E, 뉴 E입니다. 뉴 E. 자, 다음에 S 다시는 자, 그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로, 로에서, 로에서는 에스에이 다시 나누기 에스에이 다시 나누기 에스티 토탈 해서 곱하기 백이죠. 그죠? 에스티입니다. 에스비 다시 나누기 에스티 곱하기 백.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어, 에스에이 구하는 건 똑같아요. 우리 이런 배치법에서는 R분의 시그마 T I 도트의 제곱인데, 여기에서는 남의 문자가 M이니까 M분의 시그마 T 제곱 마이너스 씨티 이렇게 될 거고, 에스비 구하는 것 여러분들 여기서 되겠죠? L분의 이렇게 됩니다. L분의.
에스티는 똑같고요. 시그마 x의 제곱 마이너스 n분의 시그마 x 괄호의 제곱 똑같습니다. 에스이는 자, 차감해서 구하면 되죠. 에스티에서 에스에이도 빼고 에스비도 빼고. 자, 그 다음에 씨티. 씨티는 수정항인데 우리가 n분의 시그마 x 괄호의 제곱을 이야기를 하고, 이 n은 total number, total number죠. Total number, 그죠? 저기에서는 십이죠. 근데 여기에서는 뭐 이것을 L이라고 했고 이것을 또 M이라고 하다 보니까 엘엠 이렇게 나타내도 똑같은 의미가 되니까 이렇게 나타내었다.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에이치오가 뭐 제로다 했을 때 뭐 그 표값보다도 더 같거나 크면 기각이 되죠. 그죠? 즉 에이치 원이 채택이 되는 것이겠죠. 마찬가지 B도 어, 표값보다도 더 이제 같거나 크면 어떻게 돼요? 어, 기각이 된다. 즉 에이치 원이 채택된다 이 말이죠. 자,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삼 번에 분산 추정이 됩니다. 추정. 자, 일 번에서 이 번 동그라미 구간 추정치 보시게 되면 xi dot bar 이것이 이제 점 추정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양쪽으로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하면 이제 구간 추정치가 되는데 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뉴 E 항상 자, 자유도는 오차의 자유도가 들어가고 분의 브이이 나누기 남의 문자 M이 들어갔죠. 그죠? 즉 점에 대한 문자가 들어갑니다. 점 앞에 있는 xi dot bar의 dot에 대항하는 대응하는 어떤 그런 문자가 M이죠. 여기는 그죠? X, I, J 뭐 이렇게 되면 이게 A, A고 이거는 B잖아요. 그죠? A에 해당하는 문자는 L, B에 해당하는 문자는 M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dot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B에 해당하는 문자로 이렇게 나누는다고, 그죠? 브이를 여기에 해당하는 문자로 나눈다 이 말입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이렇게 접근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좀 쉬운 쪽으로 여러분들이 좀 음, 암기를 하시거나 머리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 다각도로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그 다음 이 번 B 모수, 어, 모평균 추정. 이 번 구간 추정치 보시면 xi dot 아니죠. x dot j bar 이렇게 되겠죠. x dot j bar 플러스 마이너스 일, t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뉴 e의 루트. 자, 이번에 남의 문자 들어가겠죠. 그죠? L분의 브이이 이렇게 들어갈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묘평균. 자, 에이아이 비제이. 자, 이 안에 있는 이런 거, 임의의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하다. 박명수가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을 때 또는 뭐 강호동이 강철로 만들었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할 때는 이렇게 가고, 역시 이 번 동그라미 구간 추정치 보시면 xi dot bar 더하기 x dot j bar, 즉 뭐 이 부분이 다면 자, 이 부분에 들어가는 이 부분 더하기 자, 이 부분 더하기 빼기 X bar bar 이 말이죠. 그죠? 빼기 X bar bar. 플러스 마이너스 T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의 누 이의 루트 엔이분의 V. 여기서 엔이는 나눠줄 게 없으니까 다 내 거니까 남의 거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남의 것을 우리가 임의적으로 만드는 것이 엔이다. 이 엔이를 우리는 유효 반복수 또는 엔알이라고 한다. 두 가지 방법이 있으나 결과는 같다. 일반적으로 닭꼬지 방법을 씁니다. 엔이는 유의한 요인의 자유도의 합 더하기 일분의 총실험 횟수인데 여기에서는 뉴 A, 뉴 B의 자유도를 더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플러스 일분의 총실험 횟수 엘엠이 들어가겠죠. 그죠? 이렇게 해보니까 결과적으로 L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분의 엘엠이 되더라. 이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나의 방법은 이것을 이제 뒤집어서 하죠. n분의 일 이렇게 해서 하고요. 엔이분의 일 이렇게 하고 모평균 추정식 계수의 합으로 해서 <clears throat> n분의 일 더하기 l분의 일 마이너스 엘엠분의 일. 그래서 결국은 엘엠분의 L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이건 뭐 뒤집은 것밖에 없죠. 뒤집은 것밖에, 그죠? 뒤집은 이나의 방법 있다. 자, 다음에 네 번째 결측치 처리 방법, 예츠의 방법이 있다. 예츠의 방법. 자, 예츠의 방법은 자, 밑에는 뭡니까? 각각 자유도를 곱한 거죠. 엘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하고 L 곱하기 L 곱하기, 자, 이 부분이 뻥 비었다면, 이 부분이 뻥, 이, 뭐, 이 부분이 비었다면 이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자, 그 다음에 이거 더, 다 더한 것, 그 다음에 요거 곱하기 요 줄에 해당하는 거 다 더한 거 빼기 T 다시 이렇게 되죠. 자, 그렇게 해서 계산한다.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어, 요거, 어, 요거는 어, 저걸 한번 보시려면 문제 구십구 번에 있을 거예요. 문제 구십구 번. 문제 구십구 번에 보시면 아마 어, 예체의 방법으로 추정한다면, 자, 이것이 이제 기출 문제거든요. 문제 구십구 번. 자, 보시죠. 지금 문제 구십구 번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총 오 수준이 있고 에이 포에 해당하는 부분과 비 원에 해당하는 부분이 지금 결측치가 생겼어요. 그러면 엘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지금 어, A의 자유도, B의 자유도를 곱하는 거죠. A의 자유도는 다섯 개 하나를 빼면 사고 B의 자유도는 세 개 하나를 빼면 이죠. 분의. 그 다음에 오, 오는 뭡니까? 오는 A의, A의, A의 수준수죠. 오 곱하기, 자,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오 곱하기, 자, 오 곱하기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오 곱하기 극한, 지금 에이 포에 있는 지금 이 부분이 지금 결측치가 생겼으니까 두 개 더한 거 있죠. 이 더하기 사, 육이죠, 육. 자, 이게 이제 T, 뭐 예를 들어서 티 포 도트 다시 뭐 이렇게 되겠죠. 티 포 도트 다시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더하기 반대로 보면 이거, 이거는 이제 세 개죠. 삼, 삼 곱하기 이 부분이 지금 이제 결측치가 생겼는데 이거 빼고 나면 다 더해요. 사 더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하면 이것이 오가 되겠죠. 오, 오. 그죠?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T 다시 다 더하는 거지 뭐. 사부터 해서 사, 일, 마이너스 일 다 더하면 이십구가 되겠죠. 그래서 한 번은 빼주는 거죠. 그죠? 빼기 T 다시해서 한번 빼준다. 그것이 이제 어, 예츠의 방식으로 결측치를 추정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에, 자, 예를 들어서 자, 요것도 한번 보시죠. 어, 난괴법 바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위에 보시면은 뉴티는 총 실험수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결측치수다. 결측치가 있어요. 결측치가. 결측치가 생겼으면 토탈 자유도는 토탈 자유도는 토탈 자유도는 어떻게 되느냐? 총 실험 횟수, 총 실험 횟수 n이라면 n 빼기 일, 그죠? 에다가 결측치 수만큼 또 빼줘야 되겠죠. 그죠? 그것이 뉴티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우리가 뭔가요? 어, 이제 난괴법이죠. 난괴법. 자, 이 난괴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난괴법이라고 하느냐가 첫째로 또 시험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일 모수 일 변량 반복이 없는 이원 배치법입니다. 쭉 외우셔야 됩니다. 일 모수 일 변량 반복이 없는 이원 배치법을 우리가 난괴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난괴법은요. 난괴법은, 자, 개요. 난괴법은 피셔에 의해 고안이 되었다. 피시 같으면 고기인데, 피셔죠. 그죠? 피셔. 자, 밑줄 그으시고, 자, 어디? 농사로부터 유래가 되었습니다. 농사. 벼 품종에서, 벼 품종에서 유래가 되었으며, 일 인자는 모수이고 일 인자는 변량 없는 반복 없는 이원 배치를 말한다. 자, 이 번 논을 블록으로 층별하고, 뭐 논이 이렇게 있으면, 논이 이렇게 있으면 전체적으로 뭐 블록으로 이렇게 나누거나 이렇게 네 개로 나누든지 나누고, 그 다음에 각 블록을 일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 각 블록을 일 개의 구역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에 따른 품종을 각 블록마다 각 구역에 랜덤하게 넣어서 배치했다. 이렇게 됐죠. 자, 각 구역에 따라 랜덤하다. 각 구역은 안에 랜덤합니다. 랜덤. 랜덤. 안은 랜덤하죠. 안은 랜덤. 자, 그러나 이 블록 간 반복수는 항상 같아야 됩니다. 이 블록, 이 블록, 이 블록, 이 블록. 블록 간의 반복수는 같아야 돼요. 이게 시험 나옵니다. 자, 적어두시죠. 블록별로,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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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내는 랜덤하지만 블록별로 그 반복되는 반복 횟수가 있는데 그것은 반드시 동일해야 된다라고 좀 적어주십시오.
자, 편의상 A인자를 모수인자, B인자를 변량인자로 우리가 보고, 변량인자는 블록인자. 블록인자는 앞에서 봤습니다. 실험의 정밀도를 높일 때 블록인자입니다. 또는 집단인자. 집단인자는 딴 거 없어요. 집단인자는 그냥 lot로 나타내거나 lot로. 또는 안 그러면 뭐 일 batch, 일 batch, batch나 lot나 거의 같은 개념이죠. Batch, lot 이런 말 나오면 집단입니다. 집단인자라고 부른다. 하나 적어두시고. 청별이 잘 된 난괴법은 반복이 있는 이런 배치법에 비해 정보량도 많아지고 오차 분산은 작아져서, 오차 분산은 작아져서 좋은 결과를 얻는다. 자, 이 말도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밑줄 그시고. 자, 난괴법의 장점. 실험의 배치가 간단하고 통계적 분석이 쉽다. 처리수 블록수에 상관없다. 잘 적용된다. 완전 임의 배열법보다 정밀도가 좋다. 완전 임의 배열법이 이런 배치법이죠. 그죠? 이런 배치가 완전 임의였잖아요. 그것보다 정밀도가 좋다 되어 있습니다. 정밀도가 좋다. 자, 이번 데이터의 구조. A는 모수인자, B는 변량인자니까 엑스아이제이 가장 다는 작은 단위인 이 안에 있는 임의의 엑스아이제이는 뮤에서 플러스 에이아이 더하기 비제이 더하기 이아이제이 반복 없는 이원 배치법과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단 xi dot bar. 자, 요렇게 요렇게 온 밑에 있는 요 부분, 요 부분 얘들의 이제 구조식은 xi dot bar는 뮤에서 더하기 에이아이, 에이아이만큼 뒤틀어져 있을 것이다. 플러스 b bar, b bar, b bar. 여기에서는 b bar가 들어갑니다. 변량은 더하기 이아이 dot bar. xi x dot j bar는 즉 이것은 이제 변량에 대한 부분이죠. 변량. 변량에 대한 부분은 뮤 더하기 에이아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이제 그죠? 없습니다. 비제이 더하기 E dot j bar. X bar bar는 뮤 더하기 b bar 더하기 E bar bar. 자, 여기에서는 모수는 A이기 때문에 A가 어차피 다 해봤자 A bar 자체는 제로가 되기 때문에 날아가고 없고 변량 B bar만 들어가는 형태다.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앞에 나왔던 이런 배치법을 잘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똑같은 논리입니다. 똑같은 논리. 자, 다음에 삼 번에 분산분석표 되어 있는데, 뭐 분산분석표는 앞에 나왔던 내용하고 크게 다를 바가 사실은 없어요. 크게 다를 바가 없다. 에스에이, 에스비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만 이거 봐봤자 밑줄 그어봐야 큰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가 없고. 자, 사 번에 분산분석 후의 추정이라고 되어 있죠. 분산분석 후의 추정. 자, 이 추정은 왜냐? B가 지금 변량이라고 일반적으로 보거든요. B가 변량인자로 봅니다.
어, 굳이 우리가 문제를 내자면 뭐 A가 변량이고 B가 모수다 이렇게 낼 수도 있겠습니다. 헷갈리도록. 근데 뭐 둘 중에서 하나는 모수고 하나는 변량이니까 일반적으로 A를 모수, B를 변량으로 잡아서 우리가 실험을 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이게 이제 B가 변량인 경우에는 자, 모평균에 관한 추정은 의미가 없다고 그랬고, 결국 뭐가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분산을 추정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 즉, 변량인 경우는 분산을 추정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 변량은 분산을 추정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문제를, 문제를 여러 가지 형태로 많이 내더라고요. 자, 이번에 시그마 B의 제곱의 hat는, 즉 추정치는 브이비, 자기 자신에서 브이를 빼고 남의 문자 들어가죠. 남의 문자 L. L은 지금 여기에서는 A의 문자가 되겠죠. A의 수준수가 되겠죠. 사실 그죠? 자, 그렇게 된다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보시면 mu 에이아이에 관한 추정이 있습니다. mu 에이아이에 관한 추정. 자, mu 에이아이에 관한 추정인데, 즉 이거, 이거, 이거의 추정인데, xi dot bar 플러스 마이너스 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에, 자, 이것이 이제 nu e가 아니고 nu star가 들어갑니다. 복잡하죠? 분의 엘엠분의 브이비 더하기 엘 마이너스 일의 브이이. 자, 이것은 특별한 것 없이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되는데, 자, satellite의 자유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Satellite. 자, satellite, 새털만큼 가벼웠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완전히 반대로 무겁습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자, B의 자유도, 즉 뉴비분의 브이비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뉴이분의 엘 마이너스 일 브이 괄호의 제곱분의 브이비 더하기 엘 마이너스 일 브이의 전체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체가 사실은 공식을 묻는 것이 한 번씩 나옵니다. 한 번씩. 그래서 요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그냥 별표는 없습니다. 별표는 없고 자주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자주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로. 그냥 한번 어, 아, 이 satellite라고 하는데 새털만큼 가볍지 않고 굉장히 무겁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어가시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보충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충하기도 역시 자주 나오는 내용은 아니고요. 나중에 혹시나 이제 문제가 나오면 다시 반대로 이론적으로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편할 것 같습니다. 모평균 차이 추정은 앞에 나왔던 부분하고 별반 다를 바가 없죠. 그죠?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반복이 있는 이원 배치법. 반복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복이 있다. 자, 반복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이제 될까요? 음. 자, 우리 바로 앞강에서 제가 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에이원, 비원으로 음? 지워버릴까요?
<clears throat> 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있고 비 원, 비 투가 있어요. 자, 강호동이 강철로 한 번 만들었었죠, 이때까지는. 근데 두 번 할 수 있잖아, 두 번. 한 번, 두 번 만들었다. 강호동이 플라스틱으로 두 번 만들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박명수도 마찬가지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저것은 이것이 이제 L이 되는 것이죠. L, 수준수 L. 요것이 수준수 M이죠. M은 이죠. 그리고 안에 있는 반복은 R, R, repeat 이렇게 되기 때문에 R이라고 하고 R은 이가 되는 것이지. 그럼 엘엠알 이런 개념으로 세 개가 이제 각 수준수가 각각 엘엠알까지 이렇게 이제 세 개가 들어가는 것이다. 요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야 되고, 그럼 이게 지금 뭐라고 붙일 수 있냐면 타이틀 자체를 반복이 있는 이원 배치법이죠. 반복이. 반복이 없나요? 있죠. 반복이 있는 자 이원 배치법이다. 근데 우리 바로 앞에 배웠던 난괴법은 일모수 일변량 반복이 없는 이원 배치법이었죠. 자, 이제는 반복이 있는 이원 배치법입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이거를 둘 다 모수를 일단 본 상태에서 접근을 하도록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어, ANOVA 테이블 자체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ANOVA 테이블 자체가 자, A가 있고 B가 있고 반복이 없는 이원 배치법에서 에이 비 이 티죠. 에이 비 이 티. 근데 여기서 보시죠. A by B E T입니다. 음, 이게 무슨 말이냐? 이 A by B는, A by B는 사실 E에서부터 튀어나온 겁니다. E에서부터. 우리 덤탱이 쓰는 것이 E죠. 그죠? 모르면 무조건 E에, E에 있다는 겁니다. E. 얘가 이제 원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 자, 이때까지는 반복이 없다 보니까 A, B, E, T였는데, A by B는 뭐냐면 교호작용, 교호작용이라고 합니다. 교호작용이라고 하고요. 이 교호작용은 뭐냐면, 이 교호작용은, 어, 이 교호작용은 예를 들어서 에이 원, 즉 강호동이 강철로 한 번만 실험을 했어요. 강호동이 강철로 한 번만 딱 실험하면 이게 과연 맞느냐 틀렸느냐, 즉 강호동과 강철 간의 어떤 그 데이터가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이 두 요인 간의 상호작용에 대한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닌데 강호동이 강철로 만들었어도 이 정도 높게 나올 리는 없는 데서 한 번 더 해보고, 아니면 반복을 여러 번 해도 돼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도 되거든요. 이 안에서.
그렇게 함으로써, 즉 이 두 간의 관계를 보다 더 면밀하게 파악할 수 있겠죠. 그것을 바로 교호작용이라 합니다. A와 B 사이의 어떤 관계를 알아낸다. 그래서 원래는 반복이 없는 이원배치법에서는 에이비이티인데 이 교호작용을 E에서 끌고 나온 거예요. 끌고 나온 거죠. 나머지는 아직도 뭐 E에 다 들어있겠죠. 그죠? 요런 식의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럼 S에서 에스에이 구하라. 에스에이 구하면 되죠. 자, 하나하나 데이터 있으면 두 개에 대해서, 그죠? 뭐 에이원의 제곱 더하기 에이투, 어차피 똑같아요. 에이투의 제곱 더하기 에이쓰리의 제곱, 어? 나누기 마이너스 씨티, 씨티는 총 데이터의 수, n분의 시그마 x 다 더한 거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으니까 이게 사가 될 거란 말이죠. 맞죠? 사죠 데이터가. 자, 총 데이터의 수는 자, 삼, 이, 육, 여섯 개에 또 이를 곱해야 되죠. 열두 개죠, 열두 개. 이것만 아시면 돼요. 에스에이. 에스비는 자, 요렇게 나온 거, 요렇게 나온 거, 그죠? 비원, 비투. 자, 비원에 요렇게 된 거 비원의 제곱 더하기 비투의 제곱에다가 얘는 몇 개씩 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씩 됐죠? 육입니다. 문자로 나타내면 얘는 뭡니까? M 되겠습니까? M? M은 아니죠. M은 이밖에 안 되죠. 하나, 둘. M 곱하기 R이 되죠. 엠알. 육은 어떻게 나왔죠? 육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는 남의 문자가 들어가면 돼요. 남의 문자. L, R이 되면 되죠. L. L은 삼이고, L은 지금 여기서 삼이죠. 하나, 둘, 셋, 삼에다가 남의 문자 이. 빼기, 이거는 N은 뭐예요? N. 엘엠알이죠. 엘엠알. L 곱하기 M 곱하기 R 분의 시그마 X 괄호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음. 이렇게 되는 것이 에스비다라는 것이 에스비. 그쵸? 그 다음에 에스티 똑같아요. 에스티. 시그마 X의 제곱 마이너스 n분의 시그마 X 괄호의 제곱. 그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뉴까지 한번 볼까요? 뉴. 자, 뉴는 뭐예요? 뉴는 자유도죠. 자, 이 자유도는, 자유도는 A의 자유도는 지금 총 수준수 하나, 둘, 세 개이기 때문에 이입니다. B의 자유도는 두 개이기 때문에 자, 일이에요. 일. 일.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 다음에 총 자유도는 엘엠알 마이너스 일이겠죠. 총 데이터가 열두 개니까 십일이 돼요. 십일. 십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 by B의 자유도는 A by B의 자유도는 얘 두 개 곱하면 돼요. 두 개 곱하면 됩니다. 두 개 곱하라고 돼 있네요. 이입니다. 그럼 이건 차감하면 되죠. 차감. 그럼 이, 오니까 육이 되겠죠. 육. 자, 저렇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어, 자유도고, 공식으로 쓰자면 요것은 엘 마이너스 일, 요것은 자기가 엔 마이너스 일, 요것이 엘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요거 어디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우리 앞에 나왔던 거죠? 앞에 나왔던 어디였죠? 여러분들? 자, 반복이 없는 이원 배치법에서 E의 공식과 같습니다. 자, E의 공식과 같아요. 반, 지금 우리는 하는 것이 자, 반복이 있는 이원 배치법입니다. 그 다음 E는 어떻게 되느냐? E는 공식으로 나타나자면 엘엠 괄호 열고 알 마이너스 일이다. 엘엠이 지금 삼이고 이죠. 육에다가 R 이 빼기 일이죠. 결국 여기 육 맞죠? 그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그 난괴법과 그 다음에 반복 있는 이원 배치법, 자, 자유도 구하는 것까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았고, 다음 시간에 가면 반복이 있는 이원 배치법 다시 처음부터 해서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정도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